여러분 안녕하세요. DDorochi쌤입니다. 오늘은 이제 미용사 시험을 볼 때 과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재료가 시험에 영향을 많이 줄지 안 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미용사 시험을 볼 때 과연 그 재료의 퀄리티가 중요할까요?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그 단거리 100m 달리기 선수가 신발을 신고 뛰는데 어떤 선수는 좀 무거운 걸 신고 어떤 선수는 가벼운 걸 신었어요. 그러면 어떤 선수한테 실력이 동등했다고 가정하고 어떤 선수가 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까요? 우리가 보는 시험도 마찬가지예요. 가발이라든지 염색약, 뭐 피스, 가위 등등 가격이 다 천차만별이거든요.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하지만 제가 보면 이제 뭐 일부 학원에서는 저렴한 재료를 이제 비싼 가격에 파는 경우도 보았는데, 자, 왜 재료가 중요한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가위를 시험장을 가지고 가셨는데 누구는 가위가 잘 드는 가위야. 좀 좋은 가위. 그래서 슥슥슥 잘 잘려. 근데 어떤 가위는 되게 커트를 하면 뒤로 주르륵 밀려서 안 잘리고 밀려서 안 잘리고 밀려서 안 잘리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과연 누구한테 좋은 점수를 줄까요? 심사위원이 봤을 때. 그리고 뭐 가발도 마찬가지예요. 가발도 막 드라이를 하고 나서 뭔가 윤기 있게 이렇게 나오는 머리가 있고 어떤 머리들은 푸석하게 나오는 머리가 있어요. 제가 여기서 뭐 어떤 특정 뭐 업체를 언급하지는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염색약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염색약은 약터치 다 하고 이제 샴푸 하잖아요. 어떤 염색약은 샴푸할 때 막 엄청 염색약이 많이 묻어나서 계속 해야 되고 막 손에도 엄청 묻고 하는 염색약이 있고요. 어떤 또 염색약은 몇 번 이렇게 해도 물에도 별로 막 그 색깔이 안 배어나오고 손에도 많이 안 묻는 염색약이 있어요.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내가 어떤 과정을 하고 있는데 심사위원들은 내가 하는 과정을 보잖아요. 어떤 염색약을 쓰는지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지만 내가 이렇게 하고 금방 싹싹싹 하시는 분이 있고 계속 해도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그 시간을 지체하고 거기서 이런 분들이 있어. 그러면 과연 심사위원 눈에는 누가 잘해 보일까요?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롤 세팅 같은 거 할 때도 헤어망 얘기를 많이 하는데 헤어망 엄청 얇아가지고 이거 잘못 뜯으면 드드득 다 뜯어지는 헤어망이 있어. 그 만약에 시험장 가져가서 그래 보세요. 그러면 과연 그런 분들한테 이득은 되지 않을 거야. 감점이 뭐 확실히 된다는 말이 아니라 그게 득이 되진 않을 거예요. 이제 저도 학원을 운영하면서 많은 재료상들한테 연락을 받아요.
샘플도 받아보고. 근데 염색약 기준으로 저렴한 것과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거는 가격이 약 2배 정도 차이가 나요. 그렇다고 제가 재료값을 학생들한테 이게 측정을 할 때 그거 2배 이상으로 뭐 책정해서 학생들한테 받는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뭐 그 헤어 피스도 마찬가지고 제 입장에서는 저렴한 걸 사서 비싼 가격에 학생들한테 제공해주면 좋죠. 이익이 많이 남으니까. 근데 하지만 학원은 물론 이익이 남는 거는 당연히 해야죠. 왜냐면 운영을 해야 되니까. 하지만 학원은 일단 첫 번째 목표가 교육을 하는 곳이에요. 교육. 물론 저도 이제 재료를 뭐 학생들한테 판매해서 일정 수준의 이익을 <clears throat> 얻고는 있어요. 근데 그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학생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희는 그리고 이제 재료를 학생들한테 강매하지 않아요. 저희 뭐 유튜브 댓글 보면은 자기 학원에서 가발 안 샀다고 막 이렇게 뭐 학생들을 뭐 잘 안 봐주고 막 하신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러진 않아요. 저는 이제 저한테 구매를 했건 뭐 따로 구매를 했건 그런 걸로 차별을 두진 않습니다. 그리고 근데 이게 쓰다 보면 좋은 재료로 다른 <clears throat> 쓰는 분들을 보면 그냥 혹시라도 막 저렴한 거 사갖고 오시는 분들이 결국은 그걸 다시 사요. 왜? 내 거랑 너무 차이가 나니까. 어떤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나니까 결국은 다시 사더라고요. 그 좋은 재료를. 그래서 이중 지출이 돼. 조금 저렴하게 하려다가 이렇게 이중 지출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시험은 재료가 주는 영향도 배제하고 할 수는 없어요. 어느 정도 영향을 줍니다. 내가 만약에 58점, 59점으로 떨어지셨던 분들이 혹시라도 조금 좋은 재료를 써서 60점, 61점으로 합격하신다고 하면 시험을 한 번 더 안 봐도 되죠. 그러면 뭐 시험 접수비라든지 뭐 그 가발비라든지 이런 걸 또 아낄 수 있는 그런 것도 된단 말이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재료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물론 본인들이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학원에서 판매하는 재료를 쓰셔야겠지만 만약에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재료를 조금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혹시라도 모르겠으면 저한테, 아니, 이건 제가 저한테 주시면 안 되겠네요. 제가 어떤 뭐 재료를 판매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저한테 주지는 마시고요. 어찌됐건 그 재료 같은 것도 좀 꼼꼼하게 체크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진짜 그 1, 2점으로 떨어지고 합격하시는 분들한테는 그게 진짜 큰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꼭 확인 한번 해보시고 이제 좋은 재료로 시험을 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아셨죠? 여기까지 DDorochi 선생님이었어요. 안녕.